안녕하세요, 쿠냥울켈입니다. 프로젝트 세카이가 이제 곧 1주년을 맞이하는데요. 1주년을 앞두고 진행한 방송에서 공개된 다양한 정보를 살펴보도록 해요. 가장 먼저 많은 유저들이 기대하고 있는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서버의 소식이에요. 방송에서는 2021년 9월에 대만 서버, 2021년 내에 글로벌 서버를 런칭한다 라고 얘기를 했고, 한국 서버는 릴리즈 예정이다 라고만 얘기했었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좀 더 자세한 얘기가 쓰여 있어요. 해석해보면 올해 가을부터 내년까지 연속적으로 릴리즈가 예정되어 있고, 대만 서버를 시작으로 글로벌 서버, 한국 서버, 동남아 서버 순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얘기를 보면 한국 서버의 오픈 순서는 대만과 글로벌 서버 다음이니까 올해는 좀 힘들 것 같고 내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일본어의 어려움을 느껴서 프로세카를 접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한국 서버 오픈 소식은 정말 희소식이네요. 다음은 1주년 기념 로그인 보너스 소식이에요. 자세한 내용은 알려주지 않았지만 9월 25일부터 29일까지 매일 정말 대박 큰 선물을 준다고 하니까 꼭 매일 로그인해서 받도록 합시다. 다음은 신곡 예정 리스트예요. 1주년을 기념해서 10개의 신곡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곡의 제목을 알려주지는 않았고 대신 제목의 글자 수와 힌트를 알려줬어요. 100% 확정은 아니지만 저를 비롯해서 많은 유저들이 현재 추측하고 있는 바로는 노심융해, 베놈, 누군가의 심장이 될 수 있다면,
こんな世界隣誰かの生きる理由。
친애하는 도플갱어에게, 우견의 나비, 로스트원의 호곡, 텔레캐스터 비보이, 토키오 펑카,
探せよ花を浮世は切な。
악마의 춤추는 법, 마슈마리 이렇게 예상되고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추가될지는 모르겠지만 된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프로세카 1주년을 앞두고 진행한 방송에서 공개한 정보들을 알아봤는데요. 한국 서버 예고도 그렇고 신곡 추가 소식도 그렇고 엄청 대박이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